못 따라가나 이거?
내 눈을 똑바로 쳐다봐.
따라갈 수 있지! 땡기야 뻥! 요거제. 잉잉. 그러세요. 그럼 미드감. 미드 비에고로 전향해야겠구만 갑자기. 비에고 대 키아나면 누가 이기지 이거? 와, 이블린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이블린 왜 들어와 저거. 진짜 이 비에고가 솔직히 말해서 top으로는 쓰레기긴 한데 미드랑 정글에서 또 좋다더라고. 비비고가 LCK에서 나오면 재밌겠다. 그리고 이제 버그 한번 딱 터지는 거지. <laughs> 진짜 얘가 팀원이 받쳐주면 엄청 좋은 챔피언이에요. 딜 보세요 이거. 콤보 한번 넣었는데 딜이 이렇게 나오는 게 말이 됩니까? 그리고 쓱싹쓱싹을 미니언한테 하면 피가 또 채워져요. 쓱싹. 라인 유지력 쌉싸기. 비비고. 얘는 애초에 미드 챔피언이었어. 쓱싹. 아! 나도 숨어야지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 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네 근데? 야, 미드 이거 잡을만한데? 자, 이런거 한 대 맞아도 어차피 피업 바로 됨. 쓱싹. 자, 이블린 top에 있으니까 바로 상대 유령 제껴주고요. 비에고 거의 이거 풀피로 먹죠? 레벨 좀 찍히면 쓱싹 쓱싹 Q 쓱싹. 이런 슈발! 뭔데 이거? 스웨인 개사기네 저거. 자, 이제 집 가고 어려보자. 절정이어 살가면 되나 이거? 그냥 얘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 너무 물몸이야. 근데 또 템 나면 모르거든요. 근데 템 선택하는 게, 아, 심파자 갈 걸 그랬나 이거? 심파자 비에고 요즘 또 좋다던데.
이런 슈발! 궁! 도망쳐! 이런 슈발! 와, 아니 이렇게 빼는데도 죽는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다이아티어에서 이블린 애들 다 북캔데 이거. 심파자 가면 탐식망치부터 사야죠. 탐막 나오면 좋을 것 같긴 하다. 키아나한테 원코 안 나니까. 아, 이거 뭔가 템 잘못 샀네. 심파 갈걸. 이블린 또 내려왔나 이거? 아, 나 이블린 계속 와. 아, 정글 차이. 어, 갈만한데 저거? 잡아! 잡아! 키아나 잡아! 키아나 잡아! 나이스! 변신! 키아나 스킬 뭐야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 따라가나 이거? 따라갈 수 있지! 땡기야! 뻥! 요거제. 이 맛에 또 비에고 하는 거거든. <laughs> 아니, 어? 이 맛에 비에고 하는 거거든 또. 아니, 싸우면 질 것 같기도 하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템 사야 되는데? 집 존나 끝네 이거. 이거 돌았나 지금?
생중에
변신! 오케이. 무적 개사기요.
대상하네. 다른 사람이 있지.
아니? 자, 기다렸다가 키아나 기다려. 키아나 죽여. 키아나 넌 이미 죽어있다 임마. 뒤져 씨발. 변신! 오케이. 변신 개사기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무적되는 게 존나 사기야 변신. 미드 정글. 자, E 쓰고 스웨인부터 잡아야죠. 기다렸다가
전장의
이거 뭐야 이거 왜 변신이. 변신! W 붕! 대포 궁! 빵! 나이스! 안녕, 난 잭스라고 해. 자, 레드 먹고 있는 이블린 같은 거를 죽여버리고 싶긴 한데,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없네?
자, 갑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키아나 일로와. 키아나 일로와 이 자식아. 아!
출연
케인 잘하네. 케인도 부캐인가? 아, 다이아구나 여기.
설의 출연
자, 핑와 깨는 징크스를 죽여버려. 아니? 슈발.
전설의
케인아 간다.
적을
이거 왜 은신 안 돼? 나도 스웨인 먹고 싶다. 쓱싹 쓱싹 쓱싹.
처치
변신! 일로와!
남
나! 아이고 좋았다잉. 요거 솔바론 됨 근데? 예전에 누가 그랬는데 비에고 솔바론 된다고. 되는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. 같이 쳐줘. 안 되는데? 아칼리 쓰면 될 것 같다. 두 명이서 쳐야 되네 이거.
전장의 지배자
아이, 되는 줄? 피바나 피비칼날 그런 거 하나 있어야겠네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서포터 한 명 데리고 딱 하면 되긴 하겠다. 근데 2인 바론 딜은 이제 비에고가 다 할만하네 보니까.
적 더블 킬. 적을
깝치나 혹시? 안돼! 안 움직인다.
처치했습니다.
깝쳐! 깝쳐? 어? 자, EQ궁 한번 할만한데? 애매하네. 자, 궁 1분. 어? 잭스 온다. 자, 이거 반대로 가는 센스. 그러면서 잭스 스턴 먹고 존야 한번 탁 켜주고. 자, 이니시. 야, 살려줘. 야, 살려줘! 얘들아, 살려줘! 씨발! 아니, 저거 왜 안 죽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잭스 저거 씨. 끝까지 살아남네.
이 케인도 아닌.
근데 이거 심파자에 몰락 가면 개셀 것 같은데.
처치했습니다.
탱도 되면서
파괴했습니다.
뭔가 칼라켄보다 좋을 것 같지 않아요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한번 실험해봄. 지금 바꾸면 되지. <laughs> 아니 끝나나 게임?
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 이거 끝내?
포탑을
아 끝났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그러니까 심파자 몰락 중무 이런 템트리 가면 셀만한데? 비에고? 아니 비에고 좋다. 진짜 이게 중간중간에 교전 싸움이 살짝 리신 상위호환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한 명만 죽이면 다 죽이는 느낌이라 라인 유지력이 너무 상해. 미드 비에고 딜량 왜 이러냐?